안녕하세요 여러분, 취급주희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마켓컬리 제품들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제가 여태까지 어, 시켜 먹은 제품 중에서 좀 정말 많이 시켜 먹고 그리고 되게 맛있었던 그런 제품들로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어, 마켓컬리 제품 중에서 어, 시켜 먹었던 것 중에서 정말 자주 또 시켜 먹었던 제품 중에 하나는 바로 <laughs> 이 한돈 떡갈비라는 제품입니다. 이 한돈 떡갈비는 어, 제품 하나에 이천 얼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세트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두 개에 오천 얼마? 오천 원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미 좀 조리가 되어 있는 식품을 냉동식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만 돌려서 드셔도 바로 맛있게 드실 수 있고, 또 아니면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뭐 후라이팬에 버터나 식용유 좀 둘러서 한 번 더 이제 구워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은 진짜 밥 한 공기는 정말 뚝딱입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또 정말 많이 시켜 먹-, 먹었던 제품 중에 하나는 짜잔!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낙지볶음인데요. 이게 그냥 손쉽게 안에 재료가 다 들어있고 손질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좀 약간 매콤하고 그리고 뭐 술안주용으로도 많이 드셔도 정말 괜찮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낙지 자체가 어, 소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낙지 자체도 엄청 통통하고 좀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정말 혼자 집에서 되게 많이 시켜 먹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요, 이 옛날 소불고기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좀 두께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두께가 있는데 이거는 보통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간편하게 이렇게 조리해서 드시면 되는 건데 얘도 양념은 다 되어 있고요. 그 대신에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야채들을 조금 손질을 해서 같이 넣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어, 혼자 먹기에는 좀 양이 많고요. 이거는 이제 좀 뭐 집들이 할 때 아니면은 그 두고두고 어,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적극 추천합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정말 이거는 마켓컬리 제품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제품입니다. 마담 로익의 플레인 크림치즈 제품인데요. 이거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맛이 되게 다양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기본 맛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식빵이랑 같이 많이 발라 먹고 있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이거 말고도 허브 갈릭인가? 그 맛이 있어요. 또 이 제품으로. 근데 그것도 정말 약간 갈릭 맛이, 마늘 맛이 조금 나는 제품이긴 한데 그거는 이제 크래커랑 같이 먹으면 맛있고요. 이 제품은 빵에 기본적으로 그냥 발라 드시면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다섯 번째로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는 이 버나드 메이플 시럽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뭐, 어, 브런치 해먹을 때도 빵에 많이 핫케이크 같은 거에다가 발라서 시럽을 뿌려서 먹기도 하는데, 그 외에도, 어, 뭐 요거트, 그릭 요거트를 만들었을 때 그 그릭 요거트랑 이제 같이 시럽을 부어서 먹으면요, 정말 그 맛이 더 진해집니다, 배로. 이거는 또 아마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 워낙에 또 유명한 제품이라서 이거는 항상 수시로 한번 시킬 때마다 같이 시켜 먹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가서 한 뭐 하루에 매일같이 이렇게 시켜 먹기에는 좀 부담감이 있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꼴로 시켜 먹기에는, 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애용하고 있는 시럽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우유식빵입니다. 이게요, 여러분들 웬만한 뭐, 뭐 파리바게트 아니면 뭐 뚜레쥬르 뭐 되게 빵집이 많잖아요. 근데 그 제가 사 먹었던 그 식빵 중에서는 얘가 정말 일 위입니다. 얘가 마켓컬리 제품 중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저는 가장 기본적인 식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유 식빵을 택했는데요. 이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식빵 하나당 두께가 정말 두텁고 그리고 크기도 이 정도만 해요. 그러니까 기본 식빵에, 어, 조금 더 큰 크기고요. 그리고 정말 빵 자체가, 빵 자체가 정말 쫄깃쫄깃하고 구워 먹었을 때 완전 대박이에요. 이, 진짜 이 제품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것도 정말 적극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기타로 그냥 구매한 제품 중에 이제 하나는 핸드 워시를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쓰고 있는 핸드 워시가 이제 다 떨어져서 좀 이제 살균이 어느 정도 가능한 제품으로 이렇게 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총 합해서 얼마 안 하고요. 이 리필용이 되게 싸요. 뭐 천 몇백 원 정도 하는데 이 하나의 완제품과 그리고 이 리필용을 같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살 때 이 두 개 사기에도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덜 되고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제 집에서 쌀을 가져와서 먹긴 하지만 쌀이 떨어졌다. 그래서 좀 급하게, 어, 밥을 먹고 싶거나 급하게 쌀을 구매해야 할 때는 여러분들 이거 다 유명하셔서 아실 거예요. 그냥 햇반. 햇반을 그냥 이렇게 낱개로도 파-, 마켓컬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급하게 샛별 배송으로 받아볼 수 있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많이 즐겨 먹고 그리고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음, 이거는 진짜 뭐 개인적인 취향이고 맛이겠지만, 어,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를 해서 드셔보셨으면은, 어, 좋겠어서 이렇게 추천 리뷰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아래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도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음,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